오늘은 1월 8일 월요일입니다. 요한복음 4장 10절부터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자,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서 대화하고 계십니다. 이 여인은 오늘 본문 말씀처럼 때가 6시라 그랬습니다. 본문에서 말한 6시는 이것은 오늘날의 시간으로 말하면 정오에 해당됩니다. 이 정오 해낮에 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원래 우리가 물을 기르러 가는 시간은 이 아침에 가잖아요. 예전에 우리가 지금 우물물이 우리가 시골에서나 있지 도시에서는 보기 힘든데 대체로 우물물에 아침 일찍 가서 물을 떠서 밥을 내야 되고 그렇죠? 이런 시간에 가서 아침에 가야 돼요. 정오에 왔다는 것은 이 여인이 사람을 피하는 것이죠. 본인 안에 어떤 수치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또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상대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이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앗수르가 다 포로로 사로잡았죠. 그리고 그 사마리아 땅에 다른 민족을 데려와서 거기에 이제 혼혈, 즉 혼합, 유대인이 아니라 유대인과 다른 민족이 혼합시킨 이런 민족입니다. 그래서 유대 민족을 아예 없애려고 했던 그런 정책이죠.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멸시하죠. 또 여성들의 인권도 거의 미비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여성을 찾아왔습니다. 가장 미천한 사람, 가장 천한 신분, 수치심을 가지고 있는 여인에게 나타나서 예수님은 대화하고 계십니다. 본문 말씀 대화가 이 물을 달라로 시작했는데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물과 전혀 다른 물을 예수님이 약속하고 계십니다. 전혀 다른 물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목마르겠지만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같은 물인데요. 예수님은 다른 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물론 매일 마시는 물, 우리가 매일 마셔야 되는 이 생명수, 물, 이게 없으면 우리가 살아갈 수 없습니다. 물은 반드시 우리가 마셔야 되지요. 그런데 이 물과 질적으로 다른 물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본문에서 말하는 물은 바로 성령의 생수를 말씀합니다. 성령의 생수. 성령의 강이죠. 에스겔 47장에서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온 땅을 적시고 갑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흘러나온 이 물이 이 모든 만물에 들어갈 때 이 만물이 다 살아나는 위대한 현상을 에스겔이 보았잖아요. 우리가 그와 동일합니다. 이 물은 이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리고 부활하심 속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이 땅에 하나님께서 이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교회는 성령의 공동체고요. 성도는 성령을 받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성령을 받습니까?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자기 죄를 깨닫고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그리하면 너희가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것, 성령으로 침례를 받는 것, 우리의 온 몸이, 온 영혼이, 온 정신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 이것은 예수 믿는 성도라면 누구나 다 받아야 될 하나님의 귀한 선물이 됩니다.
예수님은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생수가 솟아난다. 이것은 그들이 받을 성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요한복음 본문, 요한복음 4장에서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약속하고 있는 성령을 우리도 받습니다. 가장 천한 사람, 그리고 가장 또 수치심을 갖고 있던 사람, 그리고 이 멸시했던 사람, 이 사람에게 찾아와서 예수님은 성령을 약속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성령을 받는 것은 다 받는 거예요. 우리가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우리가 사회에서 머리 되는 사람이든, 아니 사회에서 바닥에 있든, 남자든 여자든 상관이 없어요. 어린이든 아이든 청년이든 모두가 다 받아야 될 것이 이 성령의 세례, 성령의 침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날마다 성령을 공급받고 성령이 주시는 생수의 강 안에서 성령이 주시는 생각을 따라서 우리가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기쁨이 충만하고 우리 안에 감사가 충만하고 우리에게 소망이 가득 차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찾아와서 성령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이 약속한 대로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저와 여러분이 모두가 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충만하고 성령의 생수의 강이 넘쳐나서 우리의 발걸음 걸음마다 성령의 소욕을 따라 걸어갈 때 우리도 살아나고 우리와 함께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살아나는 위대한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펼쳐질 것입니다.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의 소욕을 따라서 걸어감으로 여러분이 만물을 살려내는 복된 사람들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마리아 여인에게 성령을 약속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성령으로 기름을 부어주시고 우리가 날마다 성령과 동행함으로 우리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살아나는 기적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